복음 팔십오 편 오 장 천체 숭배에 대한 부분들 함께 나누겠습니다. 윤두희 집사님 먼저 읽어주시겠습니다.
오. 천체 숭배. 바위, 언덕, 나무와 동물 숭배는 자연력을 두려워하는 숭배를 거쳐 태양, 달과 별들을 신으로 섬기기까지 자연스럽게 발전했습니다.
네, 이제 천체 하늘에 있는 그런 이제 해달 별까지 숭배하는 이제 지점까지 이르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위를 숭배하고 언덕을 숭배하고 나무를 숭배하고 동물을 숭배하다가 자연, 자연의 힘을 두려워하는 그런 숭배를 거쳐서 태양도 숭배하고 달도 숭배하고 별도 숭배하고 이렇게 신과 같은 존재를 섬기기까지 자연스럽게 발전을 해왔던 것이 우리 원시 진화 종교의 그런 이제 역사들입니다. 우리 윤사랑 권사님.
인도와 다른 곳에서 별들은 육체로 죽은 훌륭한 사람의 영화로운 혼들로 여겼습니다.
네, 우리 그 인도 지역에서 또 인도뿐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별들은 이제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다가 육체로 이제 죽은 사람들 중에 위인들, 훌륭한 사람들이 이제 별이 지면은 아, 저 훌륭한 사람이 죽으면은 별이 된다 이렇게 이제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별들은 육체로 훌륭하게 살다가 죽은 사람이 그 영화로운 혼이다, 혼들로 이제 그렇게 인도에서 또 다른 곳에서 그렇게 여겼다는 얘기입니다. 윤두 집사님.
칼데아 별 종파자들은 스스로 하늘 아버지와 대지 어머니의 자녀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우리 성경에는 이제 칼데인에서 갈대아 사람들이라고 말하는데 이제 그 우리 국어사전으로 칼데아, 칼데아가 이제 조금 영어 발음 쪽에 더 가깝고요. 이제 갈대아는 이제 성경에 있는 그대로 이제 쓴 것인데, 칼데아 지역은 이제 우르 지역입니다. 옛날에 그 바, 바벨론에 있는 그 아카드 왕조 이제 그, 그 전신이었던 우르 지역에 있는 이제 고, 그쪽 지역의 사람들이 바로 이제 그 그러니까 옛날에 그 달라마시아 문화의 그 후손들이 살고 있던 곳이 갈대아 지역인데, 갈대아 지역에 있는 그 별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별 종파, 예, 종파 중에 이제 별을 숭, 숭배하는 종파들이 있었는데, 이 별 숭배하는 이런 종파자들은 자신들을 누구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그 하늘 아버지, 여기서 말하는 하늘이라는 거는 문자 그대로 그냥 스카이예요, 스카이. 저 헤븐이나 뭐 이렇게 뭐 그 우주나 뭐 하늘을 뜻하는 게 아니라 그냥 눈에 보이는 파란 하늘, 그 파란 하늘이 이제 자신들의 아버지고, 이제 땅이 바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이 땅덩어리, 땅이 대지가 바로 어머니다. 그래서 저 파란 하늘이 아버지고 이제 땅덩어리가 바로 이제 어머니다. 그 어머니의 자녀들이 바로 자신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늘에 떠 있는 그 별들을 보면서 숭배하는 거죠. 예. 부모를 이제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바빌로니아 사람들입니다. 윤나라 원사님,
달 숭배는 사냥시대의 절정이었고 태양 숭배는 뒤이은 농경시대의 아, 이 달 숭배가 태양 숭배보다 먼저 일어났습니다.
아, 요 위에, 예, 맨 위에 거 먼저 읽어. 예, 이제 태양보다는 달이 이제 달을 먼저 숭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왜냐면은 그 처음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는 이제 채집을 하다가 그 다음에 사냥을 하는 수렵 시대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사냥을 하는 수렵 시대로 넘어가서 사냥을 하려면은 밤에도 달빛이 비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동물들을 사냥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달을 먼저 숭배하게 되는 겁니다. 태양 숭배는 왜 나중에 일어나는가? 태양이 필요한 것은 농사 지을 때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이제 수집하다가 채집하다가 이제 이 사냥을 수렵 시대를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목축과 이제 나중에 농사는 나중에 짓는 거거든요. 그래서 농사 지을 때 태양이 필요하거든요. 그때 이제 태양을 숭배하는 거니까 이 수렵 그 사냥하는 그 시대가 먼저였었기 때문에 그래서 달을 먼저 숭배하고 태양은 나중에 숭배하게 됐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윤도희 집사님.
달 숭배는 사냥 시대의 절정이었고 태양 숭배는 뒤이은 농경 시대의 주요한 종교의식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달을 숭배하는 의식은 사냥하는 시대에 뭐 아주 그냥 최고 절정을 맞이하는 거죠. 그래서 사냥할 때마다 달을 숭배해야만 이제 사냥을 잘할 수가 있고 이제 짐승 먹거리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이고, 태양을 숭배하는 것은 나중에 농경 시대에 아주 중요한 종교 의식이 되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윤나라 권사님.
태양 숭배는 처음으로 인도에서 널리 정착했고 거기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예, 태양을 숭배하는 그 태양 숭배 사상은 인류 전체에서는 처음으로 인도에서 널리 정착을 했습니다. 깊이 이제 이러한 태양 숭배 사상이 뿌리 박혔고 거기서 가장 오랫동안 이제 지속하면서 살아남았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윤도희 집사님.
페르시아에서 태양 숭배는 나중에 미트라 종파를 일으켰습니다. 여러 민족 사이에서 태양은 자기 왕들의 선조로 여겨졌습니다.
예, 이제 페르시아에서 이제 이 지금 이제 이게 천구백삼십사 년에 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페르시아라는 이름이 이란이라고 이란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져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천구백삼십사 년까지는 페르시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 페르시아 지역에서는 태양 숭배는 나중에 미트라 종파를 이제 일으켰다. 미트라 종파의 근원이 바로 태양 숭배 사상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미트라 종파는 미트라가 이제 태양신이죠. 태양 숭배 사상의 태양신이고, 미트라가 그 미트라 종파는 그 예수님 당시에 굉장히 선풍적인 그런 이제 인기를 끌었던 종파고요. 특별히 그, 그 당시에 로마 시대였으니까 로마 시대의 그 군인들이 제일 많이 믿고 있었던 종파가 바로 미트라 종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태양신을 숭배하는 것이죠. 미트라 종파하고 기독교하고는 그 당시에는 이제 라이벌 관계였다가 나중에 미트라 종파가 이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 형식에 의해서 미트라 종파가 전부 다 기독교인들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바울이 그 이 미트라 종파하고 타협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미트라의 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제 태양신이 이제 제일 이제 이렇게 활활 이제 불타오르게 이렇게 이제 떠오르니까 그때 이제 미트라의 생일을 이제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이제 대부분 그 당시에 미트라 종파하고 기독교하고 뭐 형식이 비슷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뭐 그 포도주와 떡으로 이제 성만찬하는 거 그런 것도 비슷했고 예배 의식도 좀 비슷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래서 미트라 종파를 이제 바울이 다 흡수를 해버렸죠. 예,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 태양신을 섬기는 그 형식들이 기독교 안으로 그래서 많이 들어와 있는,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미트라 종파하고 기독교하고 다른 점은 미트라 종파는 이제 군국주의니까 이제 그 어떤 그런 이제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찬양하는 그런 게 있고, 기독교는 완전히 평화주의니까 그건 완전히 반대죠. 어쨌든 태양 숭배 사상이 미트라 종파를 나중에 이제 일으켰다. 이제 이렇게 페르시아에서 그랬고요. 여러 민족들 사이에서 태양은 자기 그 왕들의 조상들로 태양을 그렇게 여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나라 권사님.
칼데아인들은 우주의 일곱 순환계의 중심에 태양을 두었습니다. 나중에 문명인들은 태양을 존중해서 한 주 첫날에 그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이제 이 그러니까 바벨로니아 사람들의 칼데아, 갈대아인 사람들은 그 우주의 일곱 순환계, 그러니까 이제 이 우주의 일곱 순환계라고 하는 것들이 달라마시아 문화가 만약에 전수된 것들이 만약에 이제 잃어버리지 않고 붙잡고 있었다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첫 번째 순환계는 뭐 행성, 그다음에 이제 모론시아 일, 이, 삼, 그다음에 초, 이제 소구역, 대구역, 초우주까지 하면 이제 일곱 개의 순환계가 있는데 그 중심에다가 이제 이 사람들은 태양을 두었다. 태양을 가장 이제 그 이 사람들이 태양 숭배하고 또 별을 숭배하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그런 그렇게 이제 그 태양을 숭배했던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문명인들, 우리 뭐 후기 문명사도 마찬가지인데 문명인들이 이제 태양을 존중해가지고 한 주의 첫날, 그러니까 우리 일요일부터 따지잖아요. 한 주간이 일주일 중에서 이제 일요일부터 이제 주일을 우리는 뭐 이제 기독교인들의 주일이라 그러지만 보통 이제 일반 사람들이 일요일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일요일이 선데이가 그 태양, 태양을 이제 존중해가지고 한 주의 첫날 이름을 그, 그 일요일이라고 붙이는 이유가 태양을 존중해서 붙인 겁니다. 그게 지금도 우리는 뭐 이제 여전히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이 바탕이 다 진화의 바탕 위에서 이렇게 쭉 지금 이제 나가고 있는 과정인 것을 우리 부인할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인도 집사님.
태양신은 처녀에게서 태어난 운명의 아들들의 신비의 아버지로 되어 있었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사람들이 그 태양신, 태양이라고 하는 태양을 이제 신과 같은 존재로 그렇게 숭배를 했으니까 이제 운명의 아들이 있어요. 이 운명의 아들들이 태어나는데 이 운명의 아들들은 이제 어떤 민족의 기적적인 인물이든가 아니면 그 자기 민족의 구원자, 구원자들이 되어야 될 운, 그런 이제 존재들이 바로 운명의 아들들인데 이 운명의 아들들이 태어나려면 누구로부터 태어나야 되냐면 처녀로부터 태어나야 돼요. 예, 그래서 동정녀에게서 태어난 뭐 이렇게 이런 이런 존재들이 바로 운명의 아들들이 되고 이 운명의 아들들은 기적적인 그러한 민족의 그 영웅이고 나중에 그 민족의 구원자들이 되도록 그렇게 이제 이제 그렇게 이제 믿었는데 그 운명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도대체 누구냐? 바로 태양신이다. 태양신이 바로 이 운명의 아들들이 신비로운 아버지로 그렇게 되어 있었다. 얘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나라 권사님.
이 아들들은 은혜를 입은 종족에게 구세주들로서 증여되었다고 때때로 여겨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처녀에게서 태어난 동정녀에게서 태어난 운명의 아들들이 바로 그 어떤 선민이라고 생각하는 은혜, 은혜를 입은 종족들에게 자신들에게는 그 운명의 아들이 바로 구세주가 되는 겁니다. 구세주들로서 자신들에게 주어졌다라고 그렇게 때때로 여겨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윤대 집사님.
이런 초자연적 유아들은 항상 어떤 신성한 강에서 표류하다 비상한 방식으로 구출된 후
예, 이제 이렇게 그 처녀에게서 태어난 운명의 아들들은 이제 초자연적인 이제 유아들이라고 이제 그렇게 믿고 항상 이제 이게 이거 항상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신성한 강, 뭐 그 인류의 뭐 젖줄기에 해당되는 뭐 나일강이라든가 뭐 이런 문명이 발상이 일어났던 뭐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 뭐 인더스 강, 뭐 황하강, 뭐 이런 신성한 강에서 강 위에서 이렇게 둥둥 떠다니다가 표류하다가 비상한 방식으로 뭐 갑자기 뭐, 뭐 어떤 왕자가 아니면은 공주가 뭐 아니면 공주가 뭐 목욕을 하다가 뭐 아니면 비상한 방식으로 그렇게 구출됐다. 이렇게 이제 믿었던 거죠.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인물이 바로 이제 성경의 출애굽기에 나오는 게 모세가 여기에 해당되죠. 나일강에서 표류하다가 이제 역청으로 바른 이제 그 바구니에다가 아이를 뒀는데 그 아이가 강에서 떠내려오다가 이제 그, 그 이집트 애굽의 이제 공주가 이제 강에서 목욕을 하다가 이제 그 바구니에 둥둥 떠오르는 떠돌아다니는 이제 바구니를 보니까 거기에 이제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결국은 뭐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의 선 유대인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이 택한 그런 택한 백성의 구원자 이렇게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이제 그 당시에 그 일반적인 모든 영웅들을 표현하는 그런 이제 표현 방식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윤다나 권사님,
전데요.
아 윤두희 집사님,
기적의 인물들과 자기 민족들의 구원자들이 되도록 성장하곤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처녀에게서 탄 운명의 아들들이 바로 그 아버지는 바로 신비한 그 태양이 그러한 이제 운명의 아들들의 아버지가 아버지고, 그리고 이제 어머니는 처녀에게서 태어났는데 이제 이렇게 기적적인 방식으로 신성한 강에서 떠다니다가 구출된 다음에 그 인물이 이제 이제 자라가지고 어떻게 되니 기적의 인물, 아주 기적적인 놀라운 영웅, 영웅이 되고 또 그 태양신을 섬기고 있는 그 자기 민족들이 구원자가 되도록 그렇게 자라가지고 성장하곤 했다. 그렇게 이제 했던 것이 예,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어떤 그 천체를 숭배하는 숭배 사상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세계관에서 나온 그런 이제 이제 전승들이 이제 이제 쭉 이제 우리에게 전달되어 왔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천체 숭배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여기까지 다루고.